사소한 것 하나부터 너무나 다른 나라 호주 탐구 생활. 호주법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하여 교통사고 비상시 대처 요령에 대하여 알아보겠어요. 국제면허증 공증을 받은 신난 김 여사가 드디어 호주에서 운전을 해요. 부릉부릉 신나게 한번 달려보아요. 호주는 반대편으로 운전한다는 걸잘 명심하고 있는 우리의 김 여사 많이 불안해 보여요. 팡팡탕 화! 뒤에서 누군가 아, 김여사 몸. 차를 박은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엉덩이야, 어. 목이야, 여기저기 다 아픈 것 어, 같아요. 이대로는 안 되겠어. 아, 김여사 출동 아, 준비해요. 아, 아픈 것 같잖아. 아이씨. 오 이쁜데? 이놈이? 야! 아이씨. 칠수 이제 스파르타 What are you doing? What's wrong with you? A B C D E F G 이아저씨가 저수 영어 This is Australia. 오 yes, 이대로는 질수 oh, 없음. 김여사 성경 so 나왔어요. 난마 y 트트 c a 볼트, 백만 볼트, 볼트 주문을 외워요. 뒤에서 박아놓고 r e 지 o 요영 o i n g to stop in t 요 e middle of the car. y 요 u call 면 h e p o l i 꼼 e o f i 주소도 찍어야지. Take all the pictures that you need. 예예, yeah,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아, 어, 경찰차는 언제 와? 아버님을 이끌고 경찰 아저씨를 기다려 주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도와주세요. 경찰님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laughs> 아, 경찰차는. <laughs> 어, 기다리는 동안 증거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요. 여기도 잘 각, 저기도 잘 각, 번호판 잘 각, 포토슛이에요. 居民。<laughs>